지금 이 종목은 지금까지 본인이 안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업이익과 매출액만으로도 현재의 주가를 만들고 있고 굉장히 저렴해요. 또 보시면 거래량이 터진 적이 없어요. 예전에 2021년도에 코로나 때 한 번 터진 이후로 한 번도 남들이 관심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내수 시장에서는 물론 해외에서도 비만 치료제로 인한 시장 확대, 중국과 브라질에서 같은 경우에는 경기 부양책이나 바디필러 개발 성공으로 인한 수요나 사용량의 확대로 인해서 또 시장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생물보안법을 통해서 헤파린 나트륨 독점도 기대할 수 있죠. 또 내년에는 미국 시장으로의 진출 등과 같이 다양한 성장 모멘텀을 가졌기 때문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성욱TV의 윤성욱입니다. 좋은 주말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간 여러분들이 제 지난 영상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행복한 주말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조회수가 200회도 넘었고 구독자도 26명으로 굉장히 많이 증가했어요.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 추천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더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은 댓글이 많이 없어서 잘 보고 계신 건지 좀 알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우선은 계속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들 이렇게 분석하고 추천해드릴 건데요. 잘 보고 계신다면 그냥 숫자 1이라도 좋으니까 댓글 한 번만 달아주시면 제 영상 잘 보고 계시는구나 하고 힘내서 더 좋은 컨텐츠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댓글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더 다뤄줬으면 하는 섹터나 종목, 컨텐츠 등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주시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독을 누르시는 잠깐의 노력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제가 이 3, 4시간에 걸려서 자료조사하고 영상 찍고 편집해서 올리는 이 정보들을 10분 정도에 요약해서 얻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의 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영상을 처음으로 접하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 번만 더 제 투자 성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 윤성욱은 가치 투자자입니다. 때문에 시장, 섹터, 재무제표, 재료 등과 같은 펀더멘털을 모두 분석해서 저 스스로 납득이 가야만 해당 종목에 투자를 하는 사람이고 굉장히 느긋한 투자자예요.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길게는 1년에서 2년까지도 보고 투자를 하고요. 때문에 이 채널에서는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 좋게 보고 있는 종목들, 예를 들어서 매출, 뭐 영업이익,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증가를 한다거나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많다거나 뭐 재료가 좋다거나 시장 확대를 꾀하고 있다거나 리스크가 적다거나 하는 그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다 소개시켜드리고, 바쁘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의 영상을 하나를 보는 것만으로 그 기업을 파악하고 또 여러분들의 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정보들 얻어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컨텐츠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투자 성향이 맞으시다면 혹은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해당 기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하나로 해당 기업의 재료와 포텐셜 그리고 리스크 등을 전부 파악 가능하도록 영상 노력해서 만들었으니까요. 잘 참고하셔서 제 구독자인 분들 모두 성투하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남들보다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시니까요. 꼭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숫자 1이라고 영상 잘 보고 있다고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저번 시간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지금의 시황을 한번 보시면 강달러 기조를 계속 보이고 있고 금리 인하를 하고 있으면서 또 삼성전자의 실적 부진과 함께 국장이 많이 차가워졌어요. 근데 이런 먹거리가 없는 시장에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느냐, 달러가 올라가고 금리가 인하하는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제약바이오라고 말씀드렸었죠. 제약바이오는 연구 단계에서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돈을 끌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수혜를 볼 수 있고, 기술들이나 약을 개발해서 수출을 하게 되면 달러를 벌어올 수 있기 때문에 달러가 오르는 것도 제약바이오 종목에 큰 수혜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미 많은 외국인들은 8월에서 9월 초 블랙 먼데이와 함께 우리나라의 장이 하락하기 시작할 때 이미 많이 국내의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쓸어담기 시작을 했는데요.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이전에 비해서 많이 건강해졌다는 걸 요즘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신약 개발이라고 하는 그런 조금 허황된 느낌의 꿈을 쫓으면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었어요. 계속 끌어올리다가 폭락해서 여러 개미들을 울리고 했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약바이오 종목 한번 보세요. 유한양행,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다들 보시면 이미 어느 정도의 자사가 보유한 약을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CMO, CRO와 같은 좀 이미 기본적으로 탄탄하게 매출이 나오고 있는 본인들의 파이프라인을 가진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신약 개발을 투자해서 신약을 만들어낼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신약 개발의 기대감으로 주가를 올림과 함께 또 라이센스 아웃이나 또 실제로 라이센스 아웃 등과 같이 해외 big pharma 기업들에게 기술 이전을 하면서 꾸준하게 실적을 찍고 영업이익을 증가시키면서 그렇게 허황된 꿈만이 아니라 실제 본질이 좋아지고 좋아지면서 본인들의 몸집을 계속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보시면 우리 제약바이오 대장들이 쭉쭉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은 무조건 제약바이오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을 가지고 오는 거고요. 물론 이런 사이클이 한 차례 또 지나가고 나면 다시 중후장대 산업들과 함께 경기 민감주들이 반응을 할 거예요. 근데 그때 가면 또 제가 그런 종목들 분석 도와드리겠지만 지금은 25년 초에 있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그때까지는 계속 제약바이오 종목을 준비하고 담아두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장주인 선발주자들이 쭉쭉 주가 올려가면서 시장을 키워가고 있잖아요. 또 그 안에서 지금 소개드리는 종목과 같이 후발주자들도 본인의 value만 충분하다라고 하면 다 치고 나갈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알테오젠, 유한양행, 리가켐바이오, 뭐 ABL바이오 등등 요즘 바이오 시장에 먹거리가 너무 많고 좋은 실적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이런 큰 종목들은 지금 가격에 들어가기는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잖아요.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저번 영상에서는 상대적으로 아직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지 않고 미국 시장 진출로 인해서 매출과 순이익, 마진율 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시장 확대까지 잘하고 있는 후발주자 바이오 종목인 SK바이오팜을 한번 소개시켜드렸었어요. 오늘도 그런 종목으로 가지고 와봤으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해당 종목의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작년에는 1,500억, 이번 해에는 1,800억 예상되고 내년에 2,000억, 내후년에는 2,400억으로 계속 매출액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확인해 보시면 300억, 500억, 570억, 670억으로 이렇게 계속 꾸준히 증가가 될 예정입니다. 또 부채 비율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작년 11%의 부채 비율에서 10%, 9%, 8%대로 꾸준하게 부채 비율이 하락을 하고 있는 걸 보아 해당 기업과 같은 경우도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무차입 구조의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무차입 경영을 하게 되면 그만큼 이자 비용이 없는 상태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진율도 높고요. 물론 무차입 경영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요. 자기 자본이 그만큼 들어가게 되면 기회비용이 커지게 되겠죠. 그 또한 가치가 훼손될 수 있지만 부채 비중이 높은 기업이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기보다는 내 돈을 가지고 투자해서 새로운 사업을 꾸려나가는 게 더 안정성이 있겠죠. 그래서 부채 비중이 높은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은 게 더 안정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상대적이니까요. 보시면 이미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는 기업이지만 앞으로 늘어날 확장시장으로서의 영업이익률 또한 보시면 24%에서 뭐 27%, 27%, 28%대로 뭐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마진율을 갖고 있어요. 100억을 팔면 30억이 남는다라고 하는 거니까 굉장히 큰 마진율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이 이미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지만 또 앞으로 해외 시장으로서의 확장을 늘려나갈 계획이 있고요. 내년 25년도에는 FDA 승인 준비와 함께 미국 시장까지 진출을 노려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 국내에 이번에 들어온 위고비 출시와 함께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K뷰티가 커지면 커질수록 또 비만 치료제의 파급력이 커질수록 함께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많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아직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종목이에요. 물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재무제표와 이런 증권사의 컨센서스만 가지고 믿긴 어려우니까 차트와 함께 리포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해당 기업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2021년도 초에 한번 우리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한번 코로나 치료제 위탁 생산으로 인해서 21년도 초에 한번 크게 수급이 몰렸었어요. 크게 수급이 한번 몰린 이후로는 지금까지 계속 잠잠한 거 보이시죠? 그 후 22년도 이후로는 꾸준하게 영업이익을 올려가면서 저점을 들어 올리다가 최근 52주 신고가 갱신하고 나서 횡보를 보이며 오늘은 31,400원으로 주가를 마감을 했네요. 저는 이 종목이 이제 이 신고가 한번 뚫었던 거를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증가할 거라고 예상되는 영업이익과 또 추가 확장될 시장들에 따라서 더 앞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앞으로 어떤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리포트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의약 제품을 생산 위탁을 하는 CMO랑 생산 공정부터 시작해서 임상, 상용화, 뭐 신약 개발 그런 전 과정을 협업으로 하는 CDMO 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미 가지고 있는 국내 시장과 해외 시장에서 CMO와 CDMO를 기반으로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영업이익을 이미 만들고 있는 기업인데요. 해당 기업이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을 보시면 필러가 34%, 전문의약품이 23%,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큰 게 보툴리늄 톡신이라고 하는 그런 상품이 19%인데요. 이 보툴리늄 톡신은 흔히들 여러분이 보톡스라고 알고 계신 그거예요. 이제 우리는 주로 미용 목적으로 주름을 펴는 데 쓰는 약이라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눈꺼풀 경련이나 뭐 사시, 근강직, 뭐 사각턱, 다한증 치료 등에 많이 쓰이는 약물이라고 하네요. 옆에 다음 에스테틱 사업 부분으로 해서 향후 주요 이벤트를 보시면 작년에 러시아로 이제 수출을 성공했고, 올해 이벤트들을 보시면 이제 올해 7월에 FDA 승인을 위해서 CRO 업체와 계약 진행. CRO라고 하면 임상을 위해서 이제 임상을 진행해줄 업체랑 계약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24년 하반기를 보시면 필러 부분에 있어서 3분기에 러시아, CIS 국가 중 3개국으로 수출을 성공했고 4분기에는 동남아, 태국이나 베트남 등으로도 수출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2026년에는 벨피엔이라는 복합 필러 품목을 허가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해당 부분은 뒤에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해당 기업의 메인 상품인 필러의 내수 및 수출 매출액 추이 전망을 한번 보시면 내수 시장은 초기에 조금 커지기 시작하다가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횡보를 보이고 있어요. 또 그리고 수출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점점 증가하는 거 보고 계시죠. 네, 이렇게 지금은 해외 시장 진출에 힘을 많이 주고 있어요. 아까 보셨듯이 러시아나 뭐 동남아, 북미 시장 등등으로 수출을 늘리고 있는데요. 해당 투자 포인트를 한번 보시면 필러의 고성장세에서 24년 하반기부터 필러 수출 지역을 확대하여 글로벌 성장을 가속화할 계획이다. 지금 제일 큰 시장으로는 중국과 브라질 등이 주요 수출국이고요. 전체 필러 수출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로부터는 러시아, CIS 국가, 그리고 동남아, 중동 등 신규 시장으로 진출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2024년 필러 매출이 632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5년 내에 1000억 이상의 매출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또한 해외 시장을 넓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엄청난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약품이 하나 있죠. 비만 치료제 다들 들어보셨죠? 비만 치료제가 게임 체인저로서 이제 비만이 나태함이나 이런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라 병이다 라는 컨셉을 가져가면서 위고비가 엄청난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해당 약품을 사용해서 비만 치료가 시작이 되면 급작스러운 체중 감량이 일어나면서 대부분 살이 처지는 현상들이 일어나게 돼요. 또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갑자기 날씬해지기 시작하면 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겠죠? 그러면서 본인이 처진 살에 대해서 보톡스나 필러 등을 찾게 될 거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국내 시장에서의 수요층도 더 늘어날 테고 해외 시장에서도 그만큼 수요층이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또 내년에는 미국 FDA를 준비를 하면서 미국 시장까지 진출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 캐파는 더더욱 커질 일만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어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중국과 브라질이 가장 큰 수출국인데요. 브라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24년 하반기에 바디필러 출시에 따른 추가적인 수익 창출이 기대된다라고 해요. 이게 바디필러가 뭐냐면 기존에 안면에다가 집어넣는 그런 게 아니라 몸에다가 필러를 넣는 거거든요. 근데 바디필러 같은 경우는 안면 필러의 100배 이상의 시술 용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수출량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연내로 바디필러 제품의 브라질 허가를 목표로 하고 있고 승인 후에는 정식 제품 공급으로 이어질 전망이다. 그래서 2024년에는 브라질에서만의 매출이 100억 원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며 브라질 내의 필러 수요는 지속적으로 성장이 기대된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장을 더 확장도 해가고 있지만 각각 시장 내에서 필요로 하는 양이 많아진다든지 필요로 하는 수요자가 증가하면서 더더욱 그 매출 증대가 일어날 파이가 커지고 있는 거죠. 또 다음 내용을 살펴보시면 헤파린 나트륨 국산화로 글로벌 경쟁력 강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살펴보시면 헤파린 나트륨은 혈전증 예방 및 혈액 응고 방지를 위한 필수 의약품으로 WHO에 등재가 되어 있죠. 근데 헤파린 나트륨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대부분 중국산 원료를 의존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생물보안법에 의해서 중국산 원료 의존도가 낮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헤파린 나트륨을 다른 곳에서 구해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2024년 3월 국내 최초로 헤파린 나트륨 DMF 승인을 받아 국산화에 성공했다. 그래서 생물보안법 등 규제를 통한 중국산 원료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동사는 해당 글로벌 수요 증가와 함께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고 있어요. 중국산 헤파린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과거 FDA에서 이미 품질 경고랑 오염 사건을 겪은 바가 있기 때문에 다른 대체제가 필요했었는데 이제 국내에서 유일하게 3월에 헤파린 나트륨 DMF 승인을 받아서 국산화를 성공한 기업이 이 기업밖에 없습니다. 헤파린 나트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필수 의약품이에요. 웬만한 약들 제조에 다 들어가는 그런 필수 의약품이기 때문에 이제 해당 약품을 만드는 제약사들은 헤파린 나트륨을 이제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이 종목에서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또 필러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런 의약품 원료에서도 더 큰 capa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글로벌 헤파린 의약품 시장은 2023년 98억 달러에서 2030년 144억 달러로 성장할 전망이 있고요. 그에 따라서 헤파린 나트륨 원료 시장도 42억 달러에서 69억 달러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 중에 대부분의 비중을 동사가 가지고 올 수 있겠죠. 또 이어서 글로벌 필러 시술의 시장 점유율 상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미국이 12.8%로 1위고요. 브라질 7.7%, 그리고 뭐 독일, 튀르키예, 멕시코 이런 순으로 있는데 해당 동사와 같은 경우에는 국내 44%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중국 36%, 그리고 브라질 18%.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으로도 내년에 이제 FDA 승인을 위해서 지금 CRO 계약을 맺은 상태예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가능성을 놓고도 주가가 그 기대와 함께 성공하게 된다라고 하면 미국 시장 진출까지 가서 더 매출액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주가는 꾸준하게 상승될 걸로 보여요. 기대감으로 된다 하든 아니면 실제 성공을 한다 하든 잘 안 된다 하더라도 지금 이미 브라질이나 중국에서 또 국내 시장에서 큰 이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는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요. 지금의 주가보다는 더 올라갈 것으로 무조건 보여요. 또 중국과 같은 경우에도 두 번째로 많은 매출을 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요즘 중국 뭐하고 있습니까? 요즘 중국 계속 경기 부양책 내고 있는데 그 부양책이 성공을 해서 중국이 만약에 조금 더 경기가 좋아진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런 개인적인 소비에 눈을 돌리겠죠? 그렇다 보면은 이제 개인의 그런 K-뷰티에 또 힘입어서 한국 드라마들 중국에서도 엄청 인기 많아요, 진짜. 근데 그런 K-뷰티에 힘입어서 중국 사람들도 이제 한국산 필러를 맞으러 강남에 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또 중국 내에서도 우리 동사의 필러가 더 큰 매출을 일으켜낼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어떻게 지금까지 들어보셨을 때 해당 기업의 메리트가 좀 많이 느껴지실까요? 그럼 이런 기업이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기 전에 오늘의 종목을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종목은 바로바로 휴메딕스입니다. 휴메딕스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엄청나게 큰 시장 확대를 노력 중이고 시장 내에서도 수요자들이 더 증가해서 capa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이런 휴메딕스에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휴메딕스 한번 보시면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뉴스인데요. 실적이 일시 부진했다라고 해요. 3분기에. 그 이유를 보시면 주 요인은 주요 인사교체에 있었다라고 하며 또 국내 top tier 보톡스 필러 출신 영업본부장을 필두로 해서 주요 팀장급 인사가 새로 합류해서 이번 달부터 정상적으로 유통이 재개될 것이라고 하는데 뭐 해당 여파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주가가 조금 빠지면서 31,400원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요것과 함께 또 다른 리스크라고 하면 내년에 준비하고 있는 FDA 승인에 대한 이제 기대감으로 내년부터 주가가 조금씩 움직이면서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근데 그 기대감이 지금 HLB와 같이 좀 다른 이슈들로 보류된다거나 아니면 승인이 미뤄진다거나 아니면 안 될 경우, 그럴 때 오는 리스크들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해당 부분들을 저는 큰 리스크로 보지 않는 게, 지금 이 종목은 지금까지 본인이 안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업이익과 매출액만으로도 현재의 주가를 만들고 있고 굉장히 저렴해요. 또 보시면 거래량이 터진 적이 없어요. 예전에 2021년도에 코로나 때 한번 터진 이후로 한 번도 남들이 관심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굉장히 조용하게 돈 잘 벌고 있는 기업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탄탄한 매출을 가진 상태에서 다양한 시장 확대 가능성을 가졌기 때문에 꾸준하게 매출 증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이고요. 또 내수 시장에서는 물론 해외에서도 비만 치료제로 인한 시장 확대, 중국과 브라질에서 같은 경우에는 경기 부양책이나 바디필러 개발 성공으로 인한 수요나 사용량의 확대로 인해서 또 시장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생물보안법을 통해서 헤파린 나트륨 독점도 기대할 수 있죠. 또 내년에는 미국 시장으로의 진출 등과 같이 다양한 성장 모멘텀을 가졌기 때문에 한두 개의 우리가 생각하는 리스크들이 원래 예상했던 만큼의 실적이 나오지 않았다, 혹은 미국 진출이 실패했다 하더라도 지금 가격은 굉장히 매력 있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격부터 조금씩 사 모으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부담 없이 장기적으로 투자하면서 재미 보기 충분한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번 싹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 정리해 보시고 참고하셔서 투자 결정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어다 줄 좋은 종목 발굴하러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윤성욱이었습니다.